안녕하세요. 다함께 차차차 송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때는 차량번호 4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꼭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기아 올뉴 K7 되겠습니다. 이 차량 굉장히 이쁜 차량이죠. 준대형 세단 굉장히 인기 있는 차종입니다. 그랜저와 라이벌 차량이지만 그랜저보다 좀 더 중후하면서 유행을 덜 타는 느낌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시고 외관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을 보시고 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안전하고 좋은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올뉴 K7 2.4 프레스티지 휘발유 차량입니다. 1275만원, 16년 최초 등록에 10만 킬로, 검정색 색상이죠. 외관은 정말 약간 자세 나온다고들 많이 하시죠. 준대형 차량부터는 자세가 나온다는 표현이 되게 맞죠. 이게 준중형이나 중형까지는 가성비 실속형이다 보면 이런 준대형 이상부터는 일단 자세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연료비나 세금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이렇게 금액이 있다 보니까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께서 많이들 운영하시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준대형 세단 이상 고민하시고 여유가 좀 있으시다 하시면 이런 K7 차량, 올뉴 K7 차량 감가도 많이 돼 있어서 구매하실 때 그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강력 추천합니다. 이 차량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컨디션 굉장히 좋은 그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3이죠. 3.3 노블레스 3300cc의 출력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1295만원, 16년 최초 등록에 10만 킬로, 휘발유의 검정색상 되겠습니다. 세단 하면 검정색이죠. 저희 그 상품화 작업하면서 외관 광택 작업까지 다 해놓기 때문에 외관은 보시다시피 너무 깔끔하고 이쁩니다. 광택이 살아 있습니다. 엔진룸, 계기판, 센터페시아, 그리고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옵션 풍부한 차량 되겠습니다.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고급차에 들어간다는 아날로그 시계에 들어가 있죠. 뒷자리 도어, 열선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유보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유보라고 하면 이제 원격 시동이죠. 원격 시동. 이게 날씨가 굉장히 춥거나 더운 날에는 미리 원격으로 시동을 걸어 놓으면 굉장히 유용하죠. 차도 데펴 놓을 수 있고 더울 때는 식혀 놓을 수도 있죠. 예열도 미리 해 놓을 수도 있고요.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하나도 안 찍혀 있죠. 옵션도 좋고 가격도 착한 굉장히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2.4죠. 2.4 프레스티지 1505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91,000km, 최초 등록일이 굉장히 연식이 괜찮은 차량이죠. 검정색 색상, 차량 외관 굉장히 세련되면서 자세 나오는 차량입니다. 휠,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그리고 계기판 굉장히 시인성 좋죠. 심플하면서 시인성 좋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기어봉, 조수석에서 본 모습, 차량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브라운 시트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예요. 밝은 색 톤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호불호가 갈리는 색상인데 이거는 좀 진한 브라운 톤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아날로그 시계, 핸들, 뒷자리 굉장히 쾌적하죠. 오염된 부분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특징은, 장점은 또 이 차량 새 타이어로 다 교체해 놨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렌트 하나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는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은 있지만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3 노블레스 스페셜이에요. 3.3 굉장히 출력 좋은 차량인데 노블레스가 풀옵션인데 노블레스 스페셜이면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575만원, 16년 최초 등록에 97,000km, 굉장히 상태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다 내놨습니다. 굉장히 반짝반짝하죠, 차량. 운전석 뒷자리 핸들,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타이어 휠, 엔진룸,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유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원격 시동 기능이죠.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한번 써보시면 다음에 없는 유보가 안 들어간 차량을 운행하기 힘들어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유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옵션 굉장히 풀옵션이에요. 완전 풀옵션이에요. 이런 거는 그 전 차주분께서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이 공간에 지갑이라든지 휴대폰이라든지 컵홀더에 다른 음료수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성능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풀옵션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도 3.3 노블레스 스페셜이죠. 굉장히 옵션 풍부한 차량이에요. 1995만원, 18년 최초 등록 62,000km, 주행거리 굉장히 짧죠. 검정색 차량, 광택 작업까지 돼 있는 굉장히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엔진룸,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사용감 굉장히 적죠. 기어봉, 그리고 이 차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옵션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풀옵션이에요. 풀옵션. 공조기죠. 그 아날로그 시계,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뒷자리 공조기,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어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차간 간격, 후측방 경보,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사용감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없죠. 옵션도 많고 주행거리도 짧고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해주는 차량입니다. 3.0이죠. 3.0. 3.0 차량 2085만원. 기본적으로 준대형 차량들은 3.0이 제일 적당하죠. 부족하지도 않은 출력이고 또 과하지도 않은 출력 3.0 표준 CC 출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2085만원. 18년 최초 등록 62,000km, 주행거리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진주색이라고 표현돼 있죠. 흰색이라고도 하지만 굉장히 세련된 색상이죠. 호불호 없는 색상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중에 한 색상이에요. 차량 전방 센터페시아, 계기판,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조수석에서 본 모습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옵션 많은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독합니다. 핸들, 뒷자리 굉장히 쾌적하고 넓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굉장히 옵션 풍부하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양호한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한번 봐보겠습니다. 3.0 노블레스죠. 거즘 풀옵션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 차주분께서 공업사 대표님이세요. 공업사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기본적인 경정비 다 하시면서 병적으로 관리하셨습니다. 선택 옵션만 400만원 추가 들어간 굉장히 옵션 풍부한 차량이에요. 2185만원, 19년 최초 등록 38,000km, 연식도 높은 편인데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편이죠. 38,000km, 진주색의 3.0. 이런 차량은 고민하실 것 없이 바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고민하는 순간 다른 분이 바로 계약하시기 때문에 이런 차량 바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좋죠. 센터페시아 거의 거즘 준 신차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선 통풍 조수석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차간 간격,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뒷자리 열선, around view, 공조기 및 내비게이션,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핸들, 뒷자리 공간. 이 차량 굉장히 신경 써서 관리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걱정 없이 바로 구매하시면 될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렌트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차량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옵션, 색상, 키로수, 가격대까지 문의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